고려 신종 원년인 천백구십팔 년 개경의 북산에는 은밀하지만 거대한 분노가 결집하고 있었습니다. 사료는 최충헌의 간호였던 만적을 필두로 수많은 노비가 모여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 라는 선언을 공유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고려 사회를 지탱하던 골품제적 신분의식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선언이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발견되는 당시의 노비 관련 비문이나 사료의 행간을 읽어내면 무신정변 이후 천민 출신인 이의민이 최고 권력자에 오르는 과정을 목격한 하층민들의 의식 성장이 데이터로 드러납니다. 권력은 혈통이 아니라 실력과 무력에 의해 쟁취될 수 있다는 실증적 사례가 노비들에게 거대한 영감을 준 것입니다. 무신정권이라는 변칙적인 권력 구조가 탄생시킨 이 하극상의 에너지는 이제 사회의 가장 낮은 곳인 노비 계층까지 침투하여 제국의 근간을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역사는 흐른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고려 의종의 화려한 취향과 격구가 어떻게 보현원의 피바람으로 돌아왔는지, 그리고 문신 위주의 질서가 무력 앞에 어떻게 무너졌는지 보았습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그 권력의 대전환을 지켜본 사회 최하층민들이 던진 근본적인 질문에 관한 기록입니다. 무신들이 칼로 세상을 뒤집는 것을 본 노비들은 이제 자신들의 차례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반란의 기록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을 되찾으려 했던 가장 처절한 투쟁의 연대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단순히 만적을 반란자로 정의하는 것이 얼마나 단편적인 시각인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왜 만적은 자신의 주인을 죽이면서까지 신분 해방을 고집했는지, 그리고 당시 고려의 경제체제가 이러한 대규모 반란의 씨앗을 어떻게 키웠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료가 전하는 만적의 계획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개개인의 탈출을 꿈꾼 것이 아니라 개경의 모든 노비가 일시에 봉기하여 각자의 주인을 죽이고 천민의 문서를 불태우는 체제 전복을 기획했습니다. 이는 고려사 열전에 기록된 만적의 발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군과 정승이 어찌 씨가 따로 있겠는가? 때가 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다. 이 발언은 당시 고려 지배층이 가졌던 천부적 신분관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날카로운 비판이었습니다. 만적은 무신정변 이후 벌어진 하극상의 시대를 정확히 관통하며 지배층이 보여준 힘의 논리를 그대로 신분 해방의 논리로 치환했습니다. 그들이 모였던 북산의 나무베기 현장은 단순한 노동의 공간이 아니라 노비 문서를 불태우고 새로운 세상을 설계하는 혁명의 사령부로 변모했습니다. 사료에 나타나는 만적의 발언 중 우리나라는 무신정변 이후로 천민에서도 공경대부가 많이 나왔다는 대목은 매우 중요한 역사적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이는 당시 사회적 이동성이 무력에 의해 강제로 열렸음을 하층민들이 명확히 인지하고 있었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이의민과 같은 천민 출신이 권력의 정점에 서는 것을 목격한 노비들에게 신분은 더 이상 극복 불가능한 천명이 아니라 쟁취해야 할 권력의 전리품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고고학적 유물로 전해지는 당시의 노비 인장이나 문서들을 보면 이들이 조직적인 연락망을 구축하고 암호를 공유하며 거사를 준비했음을 암시하는 정황들이 발견됩니다. 이는 만적의 난이 우발적인 폭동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정치적 행동이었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담한 기획은 내부자의 고발로 인해 허망하게 붕괴합니다. 사료는 노비 순정의 밀고로 인해 만적을 비롯한 수백 명의 노비가 포박되어 강물에 던져졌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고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들의 거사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구조적 원인은 지배층인 무신정권의 정보망과 물리적 억압기구가 여전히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최충헌은 자신의 간호였던 만적의 배신에 큰 충격을 받았으며 이는 이후 무신정권이 노비와 하층민에 대한 감시와 통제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적의 난은 비록 실패했으나 사료 속에 남겨진 그들의 외침은 고려 사회가 지향해야 할 평등이라는 가치의 전조를 미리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지배층이 스스로 법과 질서를 파괴하며 권력을 찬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피지배층 또한 그 방식을 학습하고 실천하려 했음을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만적은 죽었으나 그가 던진 질문은 고려 왕조가 멸망할 때까지 끊임없이 사회 기저를 흔드는 유령처럼 배회했습니다. 당시의 가혹한 노비 제도와 수탈 구조를 견디다 못한 이들이 선택한 이 극단적인 저항은 고려라는 제국이 겉으로는 화려한 불교 국가의 자비심을 내세웠으나 안으로는 가장 비정한 착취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었음을 폭로합니다. 사료 속 만적의 최후는 강물 속으로 사라지는 수백 명의 노비로 묘사되지만 그들이 남긴 기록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인간의 존엄과 신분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공정성을 상실하고 특정 계급의 소외를 방치한 국가 시스템이 어떤 비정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지 만적의 난은 그 서막을 가장 처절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배층의 오만이 극에 달하고 사회의 밑바닥에서부터 균열이 시작되었을 때 고려는 더 이상 예전에 통일된 제국으로 기능할 수 없었습니다. 무신정권이 가져온 권력의 이동은 의도치 않게 노비들에게 신분 상승의 꿈을 심어주었으나 정작 그들이 손을 뻗었을 때 돌아온 것은 차가운 강물과 죽음뿐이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만적이 구체적으로 어떤 세력을 포섭하려 했으며 그들이 작성한 살생부에 적힌 이름들이 당시 고려 정계의 어떤 인물들이었는지를 사료를 통해 더 정밀하게 추적해 보겠습니다. 사료가 증언하는 만적의 난은 그 기획 단계부터 이전의 노비 저항과는 궤를 달리하는 정교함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만적은 단순히 자기 주인의 집을 나가는 도망 노비의 수준을 넘어 개경이라는 심장부를 마비시키고 새로운 지배 질서를 수립하려는 거시적인 전략을 세웠습니다. 고려사 열전의 기록에 따르면 만적은 북산에서 나무를 베던 동료 노비 육백여 명을 규합하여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거점으로 흩어져 주인들을 처단하고 노비 문서를 관리하는 관청인 정전, 정전을 습격하여 자신들을 얽매던 법적 근거를 소멸시키려 했습니다. 이는 고려의 행정체계와 신분 질서를 동시에 타격하려는 고도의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이들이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가상의 살생부에는 당시 무신 정권의 핵심 인물들이 망라되어 있었습니다. 사료는 만적이 각기 그 상전을 죽이고 노비 문서를 불태워 우리나라에서 천인을 얻게 하면 공경대부는 우리가 모두 할 수 있다라고 외쳤음을 기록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공경대부라는 구체적인 관직명의 언급입니다. 이는 만적이 지향했던 바가 단순히 신분에서의 해방을 넘어 기존의 관료 체계를 장악하여 직접 통치 주체로 나서겠다는 명확한 정치적 의지를 표명했음을 의미합니다. 무신정변 이후 칼을 쥔 자가 곧법이 되는 시대를 목격한 이들에게 권력의 이동은 불가능한 상상이 아닌 실행 가능한 계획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만적은 거사 장소로 흥국사, 흥국사를 지목했습니다. 사료에 따르면 그는 수천 명의 노비가 일시에 모여 개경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구체적인 전술을 수립했습니다. 이는 당시 개경의 인구 구조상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던 간호, 간호들의 네트워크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노비들은 주인들의 일상 동선과 취약한 방어태세를 가장 잘 알고 있는 내부자들이었기에 이들의 조직적인 봉기는 무신 정권에게는 그 어떤 외부의 침략보다 치명적인 위협이었습니다. 사료 속의 만적은 단순한 반란군 수장이 아니라 정보의 비대칭성을 활용하여 제국의 심장부를 겨냥한 비정한 전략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고고학적 관점에서 당시의 노비들은 단순한 무지한 노동자가 아니었습니다. 개경의 권력층 가문에서 종사하던 간호들은 주인의 서신을 전달하고 행정실무의 보조 역할을 수행하며 당시의 정세와 문자를 익혔던 지적 수준을 갖춘 집단이었습니다. 만적이 북산에서 설파한 논리는 이러한 지적 배경이 있었기에 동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 라는 문구는 사마천의 사기에 등장하는 진승 오광의 난에서 따온 것으로 보이며, 이는 만적 일파가 역사적 선례를 학습하고 자신들의 행위에 정당성을 부여할 만큼 고도의 의식화를 거쳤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재정적 측면에서도 이들의 난은 무신 정권의 근간을 위협했습니다.
고려의 경제 시스템은 노비라는 저임금 무임금 노동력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노비들이 주인을 죽이고 문서를 태운다는 것은 고려라는 국가의 사적 자산과 생산 기반이 일시에 증발하는 경제적 파국을 의미했습니다. 최충헌을 비롯한 무신 권력자들이 만적의 난을 그토록 가혹하게 진압했던 배경에는 단순히 생명의 위협을 넘어 자신들의 권력을 지탱하는 경제적 기초인 노비 제도가 무너지는 것에 대한 극도의 공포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사료는 만적의 무리가 처형된 후에도 개경의 노비들에 대한 대대적인 감시와 재조사가 이루어졌음을 기록하며 그 공포의 잔상을 전합니다. 하지만 만적의 계획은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수천 명의 노비가 은밀하게 움직이기에는 지배층의 감시망이 촘촘했고 무엇보다 체제 전복 이후의 구체적인 국가 운영 청사진을 제시하기에는 물리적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사료는 노비 순정이 자신의 주인인 한충유에게 거사 계획을 밀고하면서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갔음을 기록합니다. 순정의 배신은 단순히 개인의 비겁함이 아니라 천년 넘게 이어져온 신분제도의 압박 속에서 자유라는 불확실한 미래보다 익숙한 굴종을 선택하게 만든 사회적 억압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이 배신의 데이터는 고려 사회가 가진 내적 균열과 계급 간의 불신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의종의 격구가 문신과 무신의 감정적 골을 깊게 했다면 만적의 난은 고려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 흐르던 거대한 마그마가 분출하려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사료 속에 남겨진 이들의 거사 계획과 살생부의 흔적은 비록 성공하지 못했으나 지배층에게 지울 수 없는 공포의 낙인을 찍었습니다. 우리가 모두 공경대부가 될 수 있다는 만적의 선언은 고려라는 제국이 지탱해온 모든 가치 체계를 일순간에 무용지물로 만들었던 역사의 비정한 일갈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기록들을 통해 억압받는 자들의 지성이 권력의 모순을 어떻게 해부하고 실천으로 옮기려 했는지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적의 난이 발각된 직후 벌어진 참혹한 숙청의 현장과 최충헌 정권이 이 반란을 어떤 방식으로 진압하며 자신들의 권력을 공고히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무신 정권의 비정한 생존 본능을 사료를 통해 더 정밀하게 추적해 보겠습니다. 만적의 거사 계획이 순정의 밀고로 한충유에게 전달된 순간 개경은 자비 없는 학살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사료는 최충헌이 반란 모의를 보고받은 즉시 군대를 동원하여 만적을 포함한 백여 명의 핵심 주동자들을 포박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제대로 된 신문이나 재판의 절차도 거치지 않은 채 차가운 예성강 물속으로 산채로 던져졌습니다.
고고학적으로 당시의 형벌 체계를 분석해보면 수장, 수장, 은 국가체제를 부정하는 대역죄인에게 가해지던 가장 비정한 처형 방식 중 하나였습니다. 시신조차 수습할 수 없게 함으로써 반역의 흔적을 완전히 지우고 남은 노비들에게는 극도의 공포를 심어주려는 통치공학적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최충헌은 자신의 간호였던 만적이 반란을 주도했다는 사실에 극심한 배신감과 이기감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사료에 따르면 최충헌은 만적 일파를 처형한 이후에도 개경 전역에 대대적인 수색령을 내려 반란에 가담했거나 동조한 혐의가 있는 노비들을 샅샅이 잡아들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처형된 노비의 수는 수백 명에 달했으며 예성강 하구는 이들의 시신으로 가득 찼다는 참혹한 묘사가 사료의 행간에 남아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란 진압이 아니라 무신정권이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낮은 곳의 저항을 얼마나 철저하게 짓밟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정한 힘의 시위였습니다. 이 숙청의 과정에서 최충헌은 반란의 소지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제도적 정비에 착수했습니다. 사료는 최충헌이 노비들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고 주인이 간호를 감시하는 체계를 더욱 촘촘하게 만들었음을 전합니다. 역설적으로 무신정변 이후 하급 신분이 고위직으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열렸음을 인정하면서도 그 사다리를 노비들이 타는 것만큼은 철저히 막으려 했던 지배층의 이중적인 태도가 데이터로 확인됩니다. 최충헌에게 만적의 난은 자신의 권력이 정당화되기 위해 반드시 제거해야 할 불순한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자신이 칼로 권력을 잡았기에 다른 누군가가 칼이나 몽둥이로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것을 누구보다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당시의 재정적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지배층의 계산도 사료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노비는 주인의 사적 재산이었기에 너무 많은 노비를 처형하는 것은 지배계층인 문무백관들의 경제적 손실을 의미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료는 주동자급은 처형하되 단순 가담자나 밀고에 기여한 자들에게는 면천이나 포상을 내리는 등 당근과 채찍을 병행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밀고자인 순정에게 은으로 만든 그릇을 내리고 양인으로 신분을 올려준 사례는 배신을 권장함으로써 피지배층 내부의 연대를 파괴하려 했던 무신 정권의 치밀한 통치 전술을 입증하는 강력한 근거입니다. 만적의 난 진압 이후 최충헌의 권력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그는 이 사건을 계기로 사병 조직인 도방을 확충하고 국가의 정보망을 자신에게 집중시켰습니다. 사료는 이 시기 이후로 노비들의 대규모 조직적 반란이 개경 내에서 한동안 자취를 감추었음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이는 근본적인 갈등의 해결이 아닌 압도적인 물리적 폭력에 의한 일시적인 억눌림에 불과했습니다. 고고학적 유적에서 발견되는 당시의 가혹한 노역 흔적들은 만적의 난이 진압된 후에도 노비들의 삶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감시와 수탈의 강도가 높아졌음을 증언합니다. 최충헌은 만적을 죽임으로써 자신의 목숨을 구했으나 고려라는 국가가 가졌던 도덕적 정당성은 예성강의 물결 속에 함께 침몰했습니다. 사료가 전하는 이 비정한 숙청의 기록은 지배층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날카로운 지표입니다. 만적은 죽으면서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 라는 질문을 남겼고 최충헌은 그 질문에 힘이 곧이다 라는 폭력적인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이 두 가치의 충돌은 고려 무신정권기 내내 지속되는 갈등의 핵심 동력이 되었으며 훗날 몽골의 침략이라는 더 거대한 외부의 충격 앞에서 고려 사회가 결속하지 못하고 분열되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예성강에 던져진 수백 명의 노비는 단순히 실패한 반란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고려라는 제국이 숨기고 싶어했던 비정한 진실, 즉 특정 계급의 희생 위에 세워진 화려한 문명의 민낯을 드러낸 목격자들이었습니다. 사료 속에 남겨진 처형의 기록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압도적인 폭력으로 입을 막은 평화가 과연 진정한 안녕인가라고 말입니다. 최충헌의 생존 본능이 만들어낸 이 피해 숙청은 역설적으로 만적이 던진 질문의 무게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만적의 난이 고려 역사에 남긴 구조적 유산과 신분 제도의 변화, 그리고 실패한 혁명이 후대에 던지는 마지막 메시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만적의 난은 비록 예성강의 차가운 물속으로 수몰되며 마침표를 찍었으나 그가 던진 질문은 고려라는 국가 시스템의 근간에 회복 불가능한 균열을 남겼습니다. 사료는 만적의 처형 이후에도 고려 전역에서 신분 해방을 외치는 하층민들의 저항이 간헐적으로 이어졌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만적의 선언이 단순히 개경의 간호 몇몇의 일탈이 아니라 무신정권이 가져온 하극상의 시대적 분위기가 사회 전체의 의식 구조를 밑바닥부터 뒤흔들었음을 보여주는 실증적인 지표입니다. 만적은 죽었으나 그가 남긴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가라는 일갈은 고려 왕조가 멸망할 때까지 지배층에게는 지울 수 없는 공포의 낙인으로 피지배층에게는 희망의 이정표로 남게 되었습니다. 고려사지와 당시의 인구 기록을 분석해보면 만적의 난 이후 노비에 대한 관리체계는 이전보다 훨씬 가혹하고 치밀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충헌 정권은 노비들의 거주지를 엄격히 제한하고 이들이 사적으로 모이는 행위를 철저히 감시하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물리적 억압은 오히려 신분 제도의 모순을 더욱 극명하게 드러낼 뿐이었습니다. 사료는 이 시기 이후 노비들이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거나 주인의 부당한 대우에 항의하며 관청에 소장을 제출하는 등 법적 테두리 안에서의 저항도 빈번해졌음을 시사합니다. 만적의 난은 폭력적인 전복에는 실패했을지언정 노비들에게 자신들이 역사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자각을 심어준 사료적 변곡점이었습니다. 역사학적 관점에서 만적의 난은 고려가 지탱해온 중세적 질서가 근대적 평등의식의 싹을 잉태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소중한 데이터입니다. 무신들이 칼로 권력을 찬탈하는 과정을 목격하며 힘이 곧 신분이라는 공식을 배운 노비들은 역설적으로 신분이 천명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장 먼저 깨달은 계층이었습니다. 사료 속에 기록된 만적의 계획이 보여준 정교한 조직력과 정치적 목적의식은 당시 고려의 노비들이 단순한 노동력이 아닌 고도의 지성과 판단력을 갖춘 집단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이는 지배층이 그들을 짐승처럼 취급하며 외면했던 인간적 존엄의 실체이기도 합니다. 만적의 난이 실패한 이후 고려의 지배층은 잠시 안도했을지 모르나 그들이 누리던 안정은 이미 허상에 불과했습니다. 사료는 무신 정권기 내내 하급 관리와 군인, 그리고 천민들이 얽힌 크고 작은 반란들이 쉼없이 일어났음을 전합니다. 만적의 난은 그 거대한 저항의 흐름을 상징하는 가장 날카로운 정점이었을 뿐입니다. 고려라는 제국은 외부적으로는 원나라의 압박을 견뎌야 했고 내부적으로는 만적이 던진 질문에 대한 답을 내놓지 못해 끊임없이 진통을 겪었습니다. 사료가 증언하는 만적의 최후는 비참했으나 그가 남긴 기록은 인간이 인간을 지배하는 시스템의 유효기간이 다했음을 알리는 역사의 비정한 경고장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만적의 난은 고려사에서 가장 비천한 자가 남긴 가장 고귀한 기록입니다. 신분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갇혀있던 이들이 스스로 쇠창살을 굽히고 세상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던 그 짧은 순간은 우리 역사에서 평등과 자유라는 가치가 결코 외부에서 유입된 것이 아님을 입증합니다. 사료의 행간에 숨겨진 노비들의 거친 숨소리와 만적의 일갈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권리와 존엄은 과연 누구의 희생 위에 세워졌는가라고 말입니다. 고려가 숨기고 싶어했던 예성강의 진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차가우면서도 뜨거운 역사의 지혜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려의 심장부를 뒤흔들었던 노비들의 거대한 외침, 만적의 난을 사료의 기록으로 해부해 보았습니다.
만적은 죽어 예성강에 던져졌으나 그가 남긴 질문은 고려 왕조의 명운이 다할 때까지 지배층의 오만을 질타하는 유령이 되어 배회했습니다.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없다는 그의 선언은 공정함이 사라진 시대에 던지는 가장 날카로운 데이터였습니다. 만적의 난이 비록 실패로 끝났지만 그들의 처절한 시도는 오늘날 우리에게 인간의 존엄과 신분이라는 이름에 보이지 않는 벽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여러분은 만적의 이 도전이 무모한 폭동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시대를 앞서간 혁명의 서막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날카로운 시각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참여와 구독은 고려사에 지워진 목소리들을 복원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하극상의 기운이 국가의 시스템 자체를 송두리째 바꿔버린 사건을 다룹니다. 하극상의 시작 무신정변, 정중부와 이의방, 제국의 칼날이 주인을 향하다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국을 지키던 칼날이 어떻게 제국을 집어삼켰는지 그 비정한 권력의 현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사는 흐릅니다.